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오늘은 자 우리 밴드 가족이면서 아주 국수의 명인이라고 자부하시는 들꽃 향기님을 모시고 국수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향기님, 향기님 제가 보니까 이렇게 이건 뭐예요?
예. 예.
이거는?
이거는 빨리 우러나기 위해서 말랐잖아요.
네. 네.
말랐으니까 물에 불리 나면은 빨리 우러나요. 빨리 할 수 있는 비법이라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전 처음 알았거든요.
예, 예.
목소리를 크게 해주세요.
예.
자, 이게 지금 우려 이렇게 우러나게 한 거를 갖다가 끓인 게 이거죠.
예, 예.
자, 이걸 한번 올려볼게요, 불을.
예.
자, 지금 여러분 이렇게 끓고 있어요. 이렇게.
예, 예, 예.
이렇게 하면 훨씬 빠르게 우러나고 진하게 우러나겠는데요.
예, 십 분만 끓이면 한 시간 우러난 건 뭐 빨리 돼요.
와, 십 분만 끓이면 한 시간 우러난 것처럼 우러난다는 거죠?
빨리, 예, 예, 예.
와, 이게 아무리 끓여도 그냥 멸치가루 넣으면은, 멸치를 넣으면은 안 우러난다고 그러죠?
예, 예. 예, 빨리 안 우러나죠.
예.
진하게 안 우러나고. 예.
예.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이제 울, 우, 우려, 우려내고 있어요.
예, 예.
그런데 여기 지금 양념장이 준비되어 있잖아요.
예, 예.
양념장.
예, 예.
이 양념장은 무엇인가요? 뭐뭐가 들어갔나요?
양념, 간장이에요.
간장,
예, 예. 양파를 넣으면 시원하게 돼요.
양파.
예, 국수 시원해요. 양파를 넣고 땡초를 넣, 빨간색 땡초, 파란색 땡초 넣었어요.
아,
깨소금은 안 들어가고 참기름 안 들어갔어요.
예.
깨소금 나중에 위에 넣을 거예요. 예. 참기름 넣으면 시원한 맛이 없어져요.
아, 아, 그래요?
예, 예.
와, 그러면 여기에, 예, 여기는 그러면 다시 한번 알려주시죠.
설탕도 들어가도 안 되고, 예.
뭐 뭐가 들어갔다 그랬지?
간장에 양파 다져 넣고, 넣고 빨간 홍고추, 땡초,
간장, 양파 다져놓고, 아, 그러니까는 이, 저기 뭐지? 청양고추, 홍고추, 홍고추하고 파란고추, 그것만 한 거예요?
빨간색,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와, 지금 끓고 있는데요. 이걸 어떻게 하면 되죠?
예, 예. 요거 이제 받치가 넣어야 살짝.
자, 네, 요걸 꺼볼게요. 자, 한번 해보시죠. 자, 요걸로 한번, 요걸로 어떻게 해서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받쳐야 되는데 지금 그거가 없어가지고, 자, 요걸로 그냥 할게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수저로 하나요? 아, 그거를, 아,
요거는 뜯, 요거는 뜯어야 돼요. 요래 갖고 요래 넣고요. 고명입니다.
네.
이것도 고명입니다.
오, 와, 그 다음에
깨소금, 예.
와, 거기다 양념장을 넣는군요.
예.
와, 맛있어 보이네요.
예. 깨소금을 지금, 이거는 예, 들깨
아, 저거는 뭐예요? 네.
토란?
예, 토란 볶음이에요. 들깨 아니요, 아니요.
아, 그것도 여기다 넣나요? 아, 그래요? 그냥 반찬으로?
이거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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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그러면 요게 이 국물 맛이 저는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예. 예, 예, 예.
한번 떠, 떠주실래요?
예.
자, 저거랑 한번 신종주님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이거 국물 한번 맛 좀 보시죠. 어떤 맛인지.
너무 맛있죠?
예, 맛있네.
맛있어요? 예. 저도 하나 주세요. 저도 그릇 하나 주세요. 저도 한번 떠보겠습니다. 저는 이거 같이 한번 이렇게 해서 저어서 한번 먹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좀 젓가락하고 해서 같이 맛보셔 보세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요거 같이 먹으면 되나요? 이렇게? 그리고 양념간장을 이렇게 좀 넣나요?
예.
어, 이렇게 해서 국물을 좀 저는 한번 떠볼게요. 이렇게. 자, 자, 젓가락으로. 이거의 포인트는 양념간장도 그렇고 모든 포인트는 다 사람마다 틀린데, 저는 왜 이거 유튜브를 찍는 거냐면요. 이분의 비법을 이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
멸치 다시 물려. 예, 예.
멸치를 다시를 낼 때 이렇게 미리 우려, 우려놓는다.
예.
한 두 시간 전에요?
이거 한 시간 해도 되고 세 시간 해도 되고. 예, 예.
아, 상관없어요, 시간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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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조금 두세 시간 하면 더 좋고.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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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번 맛을 보시죠.
아직 종주님 먼저 가요.
예, 종주님부터.
국물이 없네요.
국물을, 국물을 드셔야지, 종주님.
국물 조금 더 드릴게요. 간장 어.
어이.
어.
<laughs> 아,
아우 죄송합니다.
네, 이쪽으로 오시죠.
아,
아우 죄송합니다.
아, 우리 이, 이 재미에 해요.
아우 죄송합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자, 저부터 먹어볼게요, 그러면. 자.
손, 손 위에 붓기. 손 위에 붓기.
음. 아, 진짜 맛있네요. 여러분, 이렇게 우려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죠?
오, 맛있는데요?
예, 맛있어요.
종주님, 이렇게 해서 드세요.
너무 맛있죠?
이게 향기님이 종주님한테 해주셨을, 해주고 싶었을 것 같아요.
아무도 이 비법을 공개 안 한 겁니다. 제가 식당을 했잖아요.
아,
태어나고 내 시어머니도 무료도 공개 안 했고 저 혼자만이 이거 공개 안 하려고 식당 할 때 사람을 안 썼습니다.
가서 가는 거예요.
아, 그래요?
사람 쓰면 비법 알려갈까 봐 안 한 거 초비법 지금은 공개하는 겁니다.
아유, 감사해요.
진짜요. 예. 예.
요즘은 사람을 이롭게 하는데 다 공개하셔야 돼요.
이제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이제 앞으로 다 공개하실 거죠?
예, 예, 예. 알았어요.
네, 앞으로 다 공개하세요.
예.
야, 지금 저 이제 향기님도 저희한테 이제 많이 이롭게 하실 거예요.
예.
자, 이게 진짜 맛있네요.
일 갔다가 오면은 맛있겠어요.
어, 진짜요?
예.
음.
출출할 때요.
어머님 해드리세요.
그래요?
자, 응.
아, 진짜 맛있는데요? 자, 이분의 향기님의, 자, 들꽃 향기님의 이 비법, 이게 최고예요. 저는 이거가 진짜 이것 때문에 찍는 거거든요. 이거를 다른 분들이 모르시는 거잖아요. 이거 이게 비법이죠?
예, 예, 예.
네.
그냥 하면은 한 시간 해야 돼요. 끓여야 돼요.
그쵸.
이래 해보면 십 분만 끓이고 그냥 하면 한 시간 끓여야 돼요.
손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셨죠?
가스 절약, 시간 절약이잖아요.
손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셨죠?
예.
자, 우리는 예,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최고 맛있다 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